질문드리겠습니다. 덜렁대는 습관을 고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요? 며칠 전에 아이의 학교가 개교 기념일이어서 특별한 이벤트를 해주기 위해 미술관에 갔습니다. 미술관 근처에 도서관도 있어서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 기분이 최고로 업이 된 아이와 버스 타고 미술관에 갔는데 휴장이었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으로 도서관을 걸어가려고 위치 조회를 해보는 중에 도서관도 공사 중이라고 해서 아이에게 해주고 싶었던 이벤트는 무효가 되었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갑자기 떠올랐습니다. 도서관과 미술관이 휴장하는 걸 확인했었던 게 생각이 났습니다. 덜렁대는 경향이 있으니 실수하지 않으려고 미리미리 알아봤었는데 또 까먹고 같은 실수를 반복했습니다. 긴장을 하고 살아도 덜렁대고 긴장을 풀고 살아도 덜렁대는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 스스로의 습관을 잡아나가야 하는지 질문 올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게 그대가 갖고 있는 매력이에요. 그 매력이란 뭐냐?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덜렁댄다. 바쁘다는 얘기죠. 나밖에 모른다는 얘기고, 덜렁대는 것은 그 순간 거기에 내가 집착한다는 것이에요. 꼭 해야 되겠다는. 그러니까 이 집착을 조금 벗어놓으면 되는데, 나는 무엇인가 자식들에게 해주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건 관념까지도 같이 갖고 있어요. 집착을 좀 놀아 놀아 얘기를 했는데, 제가 공부하는 그 동안에 어떤 소리를 많이 들었냐면, 그거는 안 좋으니까 이것을 놓라. 그것은 안 좋으니까 그것을 뛰어넘어라. 그것은 안 좋은데 왜 자꾸 집착하느냐. 그 문제를 화두로 많이 잡았어요. 과연 나는 왜 그럴까? 뛰어넘어라. 옆에서 그래요. 뛰어넘어라. 그렇게 얘기하는 너는 과연 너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느냐? 왜 그 일이 네 얘기가 아니라고 쉽게 입으로 내뱉느냐? 뛰어넘기가 힘드냐? 집착을 놓기가 그 힘드냐? 바로 그거예요. 근데 그게 내 삶의 표적이라는 얘기죠. 그 표적을 당하면 나한테 어떠한 어려움이 다가오는지를 알아야 돼요. 표적이라는 사실. 운전할 때도 이런 분이 계세요. 되게 거칠어요. 거칠면서도 저한테 한다는 소리가 거칠게 운전하지 않을 방법이 없습니까? 그대는 그대의 욕심대로 그대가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떤 이들은 차분해요. 근데 차분해도 사고 나는 이가 있고, 거칠어도 사고 나는 이가 있고, 거칠면서 사고가 안 나는 이가 있고, 또 그렇지 않은 이들도 있어요. 근데 노상, 차가 있으면 항상 어디에 긁히고 다니는 이들이 있어요. 잔사고를 많이 내는 이들이 있어요. 바쁘면서도. 그만큼 급하다. 내 욕심대로 내가 빨리 움직여야 한다. 또 왼쪽으로 갈까 오른쪽으로 갈까. 그 결정을 못 나는 이들은 그 갈림길, 그 이정표 있는 데서 또 머물러 멈춰버려 갈등을 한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내 욕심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사고가 나면, 일이 벌어지면 나만 손해라는 것이에요. 왜 황금 같은 시간에 나만 손해나는 일, 그 표적을 왜 받아야 되는가? 내 욕심으로 그만큼 움직였다. 그게 진정 자식을 위한 것인가? 내 욕심 때문에 그런 것인가?